왜 꺼져 있지? 분명히 아침에 불 켜주고 나갔는데 설마 벌써 고장난 걸까요? 아직 5개월밖에 안 썼는데. 원래대로라면 이렇게 조명이 양쪽에 켜져야 정상인데 스위치를 껐다 켜봐도 소용이 없습니다. 하루 종일 어둠 속에서 있었을 텐데 얼마나 무서웠을지. 아 맞다, 니네 야행성이지? 오히려 좋았겠네. 어차피 조만간 사육장 리모델링을 할 예정이라서 일단은 전구로 버텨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일반 LED 전구는 크기도 너무 크고 눈부심이 심해서 다른 제품을 찾아봤습니다. 오스람에서 생산된 소형 LED 2.5W급 전구입니다. 사육장에 설치된 E26 베이스에 맞는 LED들 중에서 가장 작고 적당한 밝기를 가진 제품으로 골랐습니다. 오, 예상보다 더 작은데요? 크기는 만족스럽습니다. 다른 램프와 크기를 비교해보면 얼마나 작은지 보이시죠? 이제 램프를 직접 끼워서 밝기도 보겠습니다. 아, 감전될 뻔. 전원 끄고 소켓에 끼우고 끝까지 돌려줍니다. 이제 전원을 다시 켜주면 휴, 밝아졌습니다. 3자 사육장에 이 정도 밝기면 충분하네요. 식구가 늘다 보니 칼슘도 금방 바닥이 나더라고요. 원래 쓰던 제품이 이건데 인터넷으로 검색해보니 생각보다 비쌉니다. 그래서 더 싸고 괜찮은 거 없나 찾다가 엑소테라 칼슘 파우더를 한번 사봤습니다. 유통기한도 내년까지고 성분 함량도 이전에 쓰던 제품과 비슷합니다. 뚜껑을 열어보니 나름 밀봉도 되어 있습니다. 어우, 진짜 꼼꼼하게 또 해놨네. 빈틈이 없어서 한 손으로 못 열겠고 뚫어버려야겠습니다. 망했다. 가루가 사방으로 날렸습니다. 열어보니까 칼슘 파우더가 뚜껑까지 가득 차 있습니다. 마침 급식 시간이라 mealworm들의 dusting을 해보니 분말 입자가 고와서 잘 버무려지네요. 가성비도 양도 질도 괜찮네요. 혹시 저처럼 필요하신 분은 댓글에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참고하세요. 전 이제 애기들 밥 먹이러 가보겠습니다. 먹을 사람 손 슉. 슉. 슉.